오늘은 제가 왜 댓글창을 닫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 큰 이유는 없고요. 댓글창을 닫은, 뭐 닫는 이유는 하나뿐이겠죠? <laughs> 악플, 그리고 뭐 이상한 어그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닫았고요. 제가 <clears throat> 공황장애 브이로그를 올렸었잖아요. 유튜브 댓글로 인해서 더 심해질까봐, 뭐 심해졌을 수도 있고 더 영향이 갈까봐 닫았고요. 이 채널이랑 에이에스엠알 채널도 있는데 에이에스엠알에는 악플이 없어요. 진짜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 댓글을 확인하거나 댓글 관리를 할 때 에이에스엠알 채널에 들어갈 때는 되게 마음이 편해요. 막 그냥 되게 기쁜 마음으로 댓글도 읽고 막 이렇게 편하게 보는 반면에 일상 채널에 이제 댓글 관리를 하려고 들어가기 전에 심장이 막 뛰고 엄청 걱정이 돼요. 들어가서 확인하기도 전에. 왜냐면은 그냥 꼭 한 개씩 두 개씩은 악플이 있더라고요. 진짜 그냥 인신공격, 그냥 아무 이유 없는 욕 같은 거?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빨리빨리 삭제하는 편이라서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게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화가 나가지고 에이씨 그냥 댓글 닫자 하고 댓글을 닫았고요. 광고 영상들은 댓글을 어, 못 닫을 거예요. 아마 한 삼 개월 정도? 광고 영상을 올릴 때는 댓글을 한 삼 개월 정도는 열어놓을 예정이고요. 자발적으로 올리는 영상들은 댓글을 닫을 겁니다. 이제. 이제 댓글 닫을 거예요. 어, 제가 공황을 지금 진단받은 지도 벌써 반년이 넘었는데 반년 전부터 댓글을 닫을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소통할 수 있는 게 댓글밖에 없고 피드백 받을 수 있는 게 댓글밖에 없으니까 아, 그냥 닫지 말고 내가 가-, 관리를 좀 더 열심히 해보자 하고 버티다가 이번에 닫은 거라 음, 다시는 풀 생각은 없습니다. 혹시나 뭐 오해하실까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그러면, 어, 저의 공황 극복 브이로그 다시 시작할 거니까, 어, 시청하러 가시죠잉.
약을 먹고 누워있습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요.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 괜찮다 싶다가도 갑자기 찾아오거든요. 해야 할 일이 많아서 편집 좀 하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한 시간만 자려고요. 한 시간 있다가 다시 눈을 떠보도록 할게요. 그땐 좀 괜찮겠죠? 약을 두 개나 먹었으니까.
짜자잔. 오늘의 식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떡볶이에요. 맛있겠죠?
요시.
이거 원래 차이는 엔딩인가요?
요시.
오늘 <coughs> 어 그냥 네가 찍으면 아 나 내가 알려줄게.
어디 어딘지 알려줘.
자, 일단은 지하도로 갑시다.
오케이.
오, 차가 옵니다. 차가 옵니다. 두 개가 옵니다. 자, 오늘은 치과 가는 날. 치과를 가서 어, 눈썹이 눌렸어. 아니 조용해. 아 진짜. 어, 저 뭐야? 그러면 치과 가서 아디오스. 오늘 뭐 하는 날?
돼지 잡는
돼지 고기 먹으러 가는 날. 뭐라고 했지?
이베리코.
이베리코. <laughs> 맛있겠지? 고기 먹으러 완전 따뜻하게 입고 고기 먹으러 가는 날. 나오다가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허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허리 갑자기 허리가 빠따닥. 오늘 또 날씨가 춥다.
처음다.
알아요. <laughs> 귀여워. 우왕. 이게 기본 반찬이라니. <laughs> 귀여워. 아, 웃겨.
That it's true what they say, nobody can fall in love in L A on a Saturday night. Until you were gone, gone.